제가 뭐 생긴 것답게 좀 소심합니다. 소심하고 마음도 여리고, 예, 그래서 누가 싫어요를 누르면 굉장히 속상합니다. 속상. 딱 들어오셔가지고 영상 보기 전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촌서마입니다. 예, 이제 지금 퇴근해가지고 지금 영상 찍고 있는데, 이제 오늘부터는 귀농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예. 지금 시골은 어, 인구가 많이 줄어가지고 인구를 늘리기 위해서 귀농 이제 인 지원 같은 걸 많이 해줘요. 귀농 지원을 많이 해주는데, 어, 실제로 이제 귀농을 해서 보면 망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예. 오늘부터 이제 귀농을 해서 이제 망하고 이제 하는 사례들을 어떻게 하면 어, 이제 망하는지, 그 이유는 뭔지 한번 얘기해보고 비교를 해보고 이제 안 망할 수 있는 방법을, 예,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이제 오늘 뭐 얘기하고 싶은 거는, 예, 우리 공무원이나 직장인들 은퇴를 하면 같이 이제 다시 재취업이 하기 힘들어요. 그래서 어 뭐 땅을 좀 사가지고 이제 농사를 하고 이제 소일거리로 이제 어 좀 부수익을 올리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하시는데, 그래가지고 와가지고 농사를 지으려면 어 뭐 이래저래 준비할 게 많습니다. 기존에 농사 짓는 사람들은 평생을 준비한 거거든요. 예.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 귀농인들이 하는 실수 중에 이제 첫 번째, 예, 그 농사를 지으면서 음, 없어서도 안 될 그 농기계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 합니다. 예, 농사를 지으려면 그 많이 짓건 적게 짓든 농기계가 꼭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농기계라는 게 이게 고장이 날 수도 있기 때문에 뭐 누구 아무리 친한 지인한테라도 현지인들도 가급적이면 이제 뭐 빌리려고 하지 않습니다. 예, 빌리면 또 뭐 문제가 생겼을 때 어, 이제 사용자 과실이냐 기계 문제냐 이런 저 분쟁의 소지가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현지인들도 농기계를 안 빌립니다. 그런데 이제 뭐 그런데 귀농인들이 와서 농기계를 빌려 달란다 그러면 당연히 안 빌려주겠죠. 이제 그러면 이제 아, 나도 농기계가 있어야겠다 해가지고 농기계를 사게 됩니다. 뭐 이제 자부담을 들여서 이제 보통 새 걸 많이 사죠. 아, 까똑이 안 네. 그래, 새 걸 많이 사는데, 음, 새 걸 많이 사고 아니면 뭐, 뭐 귀농 관련된 카페에서 중고로 이제 농기계를 많이 삽니다. 이제 여기 대해서 이제 얘기해 볼까 하는데, 어, 제가 뭐 오늘, 뭐 오늘 뭐 얘기할 건, 제가 참고로 이제 제 영상을 보면, 어, 제가 농기계를 막 수리하고 이런 게 나옵니다. 보통 뭐 거의 뭐 폐차 직전에 농기계를 뭐 사가지고 수리를 하는데, 예, 농기계 제가 구입 내역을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굴삭기가, 어, 어, 공투 포크레인이죠. 굴삭기가 칠백만 원, 트랙터가 삼백만 원, 관리기가 육십만 원, 퇴비살포기가 경운기 포함해서 오십만 원, 트럭 사백만 원, 미니 굴삭기 삼백만 원입니다. 이제 요게, 어, 이제 제가 사가지고 이제 들어간 부속값, 부속값하고 수리비를 이제 제가 포함한 금액입니다. 부속값하고 수리비를 포함한 금액이고, 만약에 제가 여기 지금 뭐 농사를 짓다 보면 더 많이 필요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일단 단적으로 그냥 제가 예를 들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이해해 주십시오. 예, 요 품목을 만약에 똑같은 품목을 새 걸로 샀다 이제 했을 때 이제 굴삭기가 한 육천오백만 원 정도, 좀 더 비싸죠. 일단 좀 낮게 잡았습니다. 트랙터는 삼천만 원, 어, 뭐 한 삼사십 마력대 뭐 작업기 달아가지고 뭐 디씨 받으면 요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관리기는 이백만 원, 한 삼백만 원 가는데 한 보조가 백만 원 정도 되거든요. 보조 사업 받으면, 못 받으면 삼백만 원이고, 일단 이백만 원 잡았습니다. 낮게, 최대한 낮게. 퇴비 살포기는 육백만 원, 그리고 트럭은 이천만 원, 보통 이천만 원 정도 합니다. 그리고 미니 굴삭기가 한 이천만 원 갑니다. 어, 예. 뭐 이제 이건 이제 단적으로 새 거하고 이제 중고하고 비교를 하기 위해서 제가 이제 이게 임의적으로 이제 작성해 본 금액이고, 이제 한번 가격 차이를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중고가 칠백, 칠백 더하기 삼백 더하기 육십 더하기 오십 더하기 사백 더하기 삼백. 응? 예, 중고로 구입했을 때 천팔백십만 원 정도, 예, 이천만 원 정도 보면 되겠네요. 한 이천만 원 정도 이렇게 장만하는데 들었다 보고요. 그리고 이제 새 거로 했을 때는 육천오백 더하기 삼천 더하기 이백 더하기 육백 더하기 트럭 이천만 원 더하기 굴삭기, 굴삭기 제일 작은 거니까 이천만 원 샀겠습니다. 예, 새 걸로 샀을 때는 일억 사천삼백만 원 정도, 예, 어, 한 일곱 배에서 여덟 배 정도 차이가 나죠. 근데 이제 여기에 이제, 어, 어떤 문제가 있느냐 하면, 중고를 사면 자기가 수리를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중고를 사면. 중고를 사면 자기가 수리를 할 줄 알아야 되고, 새 거를 사도 이제 관리기나 기계 같은 거는 이제 뭐 오일을 떨어뜨리거나 이제 관리를 못했을 때는 새 거도 엔진을 붙여 먹거나, 예, 큰 이제 비용이 이제 들어갈 만한 수리가 나오게 됩니다. 예, 이거는 뭐 새 거나 중고나 이제 농기계는 이제 쓰는 사용자에 따라서 달려 있기 때문에 이제 그렇고, 초기 비용이 이제 이렇게 이천만 원하고 일억이 넘는 금액하고 차이가 납니다. 이게, 어, 귀농하시는 분들이 보통, 어, 이제 기계 다 갖추고 땅 사고 집 짓고 하는 게 전부 이제 빚이거든요. 근데 이제 그 가장 힘들어하는 게 이 농기계에 관한 빚이에요. 농기계에 관한 빚. 토지나 이제 다른 거는 그래도 팔면, 되팔면 약간의 뭐 손실은 있을 수 있, 있을 수, <coughs> 약간의, 약간의 손실은 있을 수 있는데, 어, 농기계에 관한 거는 손실이 굉장합니다. 농기계는. 그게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요층이 있죠. 예, 토지도 부동산도 그렇고, 이제 그런데 농기계는 농사를 짓기 위한, 어, 기계이기 때문에 농사 짓는 사람이 아니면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농기계 뭐 트랙터 같은 거 다 뭐 거의 없는 사람 없어요. 그리고 이제 새거 같은 거는 이제 보통, 어, 중고를 잘 안 살라 그러죠. 아예 완전히, 어, 어, 새 건데 뭐 한 삼분의 이 가격에 팔거나 삼분의 이 가격에 팔거나 진짜 디씨를 많이 주면 사든지, 아니면 중고 감가 이상, 어, 중고 떨어질 대로 떨어진 걸 사가지고 수리해서 쓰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어중간한 거는 언제 고장이 날 수도, 날지도 모르고, 그러니까 농기계는 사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렇게 비싸게 주고 사려고 하지 않습니다. 예. 나중에 또 농기계 사는 이제 농기계 구매하는 이제 요령을 또 제가 한번 영상을 찍을 건데 그때 또 이야기하겠습니다. 예. 그 오늘 얘기하고 싶은 거는 농기계를 가급적이면 새 걸 사지 마라. 아, 또 이, 또 이게 있습니다. 아, 중고를 샀으면 이게 수리비가 더 많이 들지 않냐. 예. 이천만 원치를 사가지고 수리를 한다 쳤을 때, 어, 오백만 원에서 육백만 원 보통 수리비 전체적으로 봤을 때, 요 이천만 원치 샀을 때 한 사분의 일 가격이 한 수리비로, 어, 사분의 일 가격이 수리비로 들어갈, 들어갈 것 같고, 어, 새 거로 사면 우선, 어, 그래, 수리하는 유지 관리비가 안 들어가죠. 하지만은, 어, 삼과 동시에 이제 기계 가격은 한 삼분의 일이 날라갑니다. 예, 일억 같으면, 일억 사천 같으면, 아, 뭐야, 하여튼간 엄청난 금액이 그냥 공중으로 분해되는 거죠. 예, 삼과 동시에 그 금액이 날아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금전적인 여유가 많아 가지고 어 이제 새 걸 사가지고 평생 쓰겠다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대부분이 이제 퇴직금이나 음 뭐 시, 어, 도시의 자산을 처분해서 이제 와서 이제 어, 준비를 하는, 정착을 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이제 초기에 이렇게 돈을 많이 사용하면 예, 그게 다 결국 빚으로 남겠죠. 예, 리스크가 옵니다. 다음에는 이제 그 농기계 다음으로 이제 우리가 농촌에서 귀농인들이 이제 망하는 이유 두 번째, 아, 내일 이야기는 농사지어서 떼돈 벌기로 하겠습니다. 예. 퇴근하고 일일 일 영상 또는 이일 일 영상을 올리려고 합니다. 지금 저는 찍을 영상은 엄청나게 많습니다. 예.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뭐 생긴 것답게 좀 소심합니다. 소심하고 마음도 여리고, 예. 그래서 누가 싫어요를 누르면 굉장히 속상합니다. 속상하고, 예. 그런데 또 좋아요를 눌러주면 굉장히 또 기분이 나고 신이 나고 좋아서 또 더 열심히 또 영상을 찍을 것 같습니다. 딱 들어오셔가지고 영상 보기 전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